천주교에 대한 일체의 반감과 적개가 없었고 오히려 프랑스의 파견 가톨릭 성직자들과 도모하여 당시 급변하던 시대에 조선 이씨 왕조의 심각한 위기를 돌파하고자 하였으나 프랑스 선교 성직자들이 그리스도인의 양심으로 이를 거부하니 조정에서 본인의 정치적 입지가 크게 흔들리고 위축되자 이 끔찍한 대규모 학살을 자행하였다. 오가작통법이 무엇인가? 다섯 가구를 하나의 구역으로 묶어 이웃끼리 서로 감시하고 관가에 밀고하게 하였으며 불시검문하여 서학, 천주교 관련 서적, 성물, 경전 등 어느 것 하나라도 적발되면 그 다섯 가구 구성원 전원을 처벌했던 끔찍한 악법이었다. 이를 북한의 북괴 공산주의 김씨 독재가 그대로 답습하여 오호 담당제라는 이름으로 한반도 이북의 기독교를 대대적으로 박해하고 그 씨를 거진 멸절시켜버린 것이다. 악마와 그 하수인들은 시간을 초월한 존재들이고 그들의 사악한 수법도 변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삼 세기에 걸쳐서도 그 수법은 계속 통하고 국가와 영혼을 팔아먹은 사악한 족속들은 절대 끊이지 않기 때문이다. 십구 세기 조선말 흥선대원군 이하응의 오가작통법, 이십 세기 이북 북괴 공산주의 오호 담당제, 그리고 이십일 세기 오늘 대한민국에서 리재명 극좌 공산주의 종중 종북 매국 집단의 내란 청산 헌법수호 티에프. 패턴이 보이지 않는가? 이 노골적이고 능멸적인 탄압에 아직도 분노하고 있지 않은가? 지금 이 호소문이 쓰여지고 있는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본인과 전혀 무관하다는 듯이 희낙낙하며 무심하게 지나간다. 아직까지도 분노하지 않는다면, 아직까지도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라면, 아직까지도 목소리를 내지 않는다면 당신들은 더 이상 선량하고 무고한 일반 시민이 아니다. 대한민국 공산화 매국에 침묵하고 방관한 부역자요 동조자다. 아직까지 고요하다면, 평온하다면 당신들은 이토록 훌륭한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법치주의의 특권을 누릴